안녕하세요. 카티아조의 인트입니다. 오늘은 요번 봄 트렌드 중에 플라워 드레스, 트렌치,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프릴 블라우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봄 되면은 사실 블라우스의 계절이잖아요. 저는 기본적으로 블라우스를 티셔츠보다 더 좋아해요. 왜냐하면 저처럼 좀 살이 있는 통통족들은 살을 가리기가 티셔츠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보면 살이 드러나기 조금 더 쉽고요. 또 어떤 자리를 가거나 이럴 때 하나 딱 걸쳐서 입었을 때 티셔츠는 조금 예의를 벗어날 때도 있고, 물론 어려 보일 수도 있겠지만 좀 저희 같이 나이가 있거나 아니면은 살이 통통한 사람한테는 좀 피하게 돼요. 그래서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 딱 입었는데 제가 오늘 그냥 되게 오래된 10년 넘은 와이드 진 팬츠하고 같이 입었거든요. 사실 이게 좀 더 통바지였는데 좀 붙어졌어요. 그래서 블라우스 이렇게 프릴 블라우스 되게 로맨틱한데 이렇게 단추 열고 또 이렇게 소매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툭 접어가지고 입으면 진하고 되게 잘 입을 수 있는데요. 블라우스 고르실 때 또 소재가 되게 중요합니다. 소재가 이거 같은 경우는 텐셀 소재라 그래서 텐셀 소재는 차가운 그런 느낌, 그러니까 펄프에서 하는 그런 소재고요. 어떻게 보면 인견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는데 한여름까지 좀 시원해요. 그래서 이렇게 긴팔 입어도 오히려 햇볕 차단하고 입기 되게 좋은데요. 저는 이렇게 블라우스를 고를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여기 이렇게 꽉 조이면 블라우스 텐션도 없는데 정말 여기 뭐라지, 곁담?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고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소매하고 몸판하고 한 통이에요. 그래서 요렇게 연결되니까 여기가 일단 여유가 있어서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지금 블라우스 이 프릴 같은 경우 되게 좋은 게 여기 요렇게 선 요런 게 되게 중요한데 프릴이 막 아무데나 붙어 있으면 이렇게 부하고 덩치가 커 보일 수 있잖아요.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깨가 한 통으로 되어 있는 데다가 여기 요렇게 약간 브이넥인데 라운드 브이넥으로 해서 어깨가 넓은 사람은 좁아 보이게 하고 또 몸이 너무 왜소해서 어좁인 사람은 프릴 때문에 어조비를 좀 감춰지기도 하고, 저처럼 좀 몸이 두꺼운 몸, 제가 솔직히 사이즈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80의 D컵일 정도로 몸이 좀 두꺼워요. 유러피안 몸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데 지금 이렇게 프릴 블라우스도 요렇게 돼서 요 단점을 가려주니까 제가 너무 부하지 않게 입을 수 있고요. 요거를 좀 키가 커 보이게 입으려면 이렇게 같은 소재로 스커트하고 이렇게 풀 스커트인데요. 이렇게 같이 받쳐 입으면은 원피스 드레스 입은 것도 같고 같은 소재로 같은 컬러로 했을 때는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여러분들은 키가 작으신 분들이 저 키가 작은데 롱스커트 괜찮나요? 이러시는데요. 롱스커트는 키를 길어 보이게 한답니다. 저도 큰 키가 아니고요. 160 원래 5였는데 요즘 나이가 드니까 좀 줄었는지 160 한 3 정도 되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긴 스커트를 즐겨 입는 이유는 키가 커 보이려고. 그리고 저처럼 통통한 분들을 이렇게 허리요. 허리가 여기가 있는 것처럼 착시 효과를 주는 스커트예요. 그래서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받쳐 입을 때는 블라우스 이렇게 안에 넣고 이렇게 입으셔도 우아하고 뭐 웨딩 등 어디 갈 수 있고요. 그리고 좀 뭔가 직장 생활에 이렇게 조금 굉장히 클래식하게 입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펜슬 스커트. 그 대신 여기 누드 톤에 살색 스타킹에 누드 구두 입으면 그것도 괜찮겠죠. 그리고 저는 지금 오늘 사실 블루를 입었는데 이렇게 올해 트렌드 중에 하나가 또 베이지 컬러 굉장히 중요한데요. 지금 이렇게 베이지 컬러를 고르실 때는 요거 되게 핑크빛이 도는 스킨색 베이지거든요. 이거를 샌드 베이지처럼 너무 노란 거를 고르시면 꼭 빨간 립스틱을 발라야 되고 화장을 되게 잘해야 돼요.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은 기본적으로 얼굴이 노랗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베이지 고르실 때도 이렇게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하나로 하시면은 키가 커 보이겠죠. 여러분 시간이 좀 지났긴 한데 그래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갈게요. 베이지의 블랙은 찰떡궁합인 거 아시죠? 이렇게 해가지고 요번 봄에 웨딩 갈 때 이렇게 도트 스커트하고 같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은 블라우스에 대해서 탐구해봤고요. 아참, 블라우스 할 때 이렇게 등살도 가려주는 그 샤링이 있는 거 꼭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뒷모습도 뒤태도 중요하답니다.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See you again.